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스카이뷰입니다. 세이브 로드를 이용해 하늘에서 보는 방법이에요. 장소는 지상이나 하늘 아무데서나 가능하고요. 다만 지상의 경우에는 높은 고지대를 하셔야 무리 없이 가능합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원하시는 고지대로 이렇게 가신 다음에 저는 하늘에서 진행을 할 건데 이렇게 맵 핀을 찍어주세요. 그래야 편하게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수동 저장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원하시는 고지대로 가주시면 되고요. 저는 이쪽에서 진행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와주신 다음에 노란색을 보시면 이제 중간에 방해물이 거의 없는 거 보이시죠? 방해물이 있으면 제대로 되지 않으니까 주의해 주세요. 이 상태에서 L 버튼 눌러서 트레로프를 사용하신 다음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아까 수동 저장한 세이브 파일을 불러와 주세요. 그러면 로딩이 완료된 다음에 빠르게 하늘을 움직이면서 가는 게 보일 거예요. 빠르게 움직이면 이제 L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요렇게요. L 버튼을 눌러서 아무 기술이나 사용하신 다음에 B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천천히 상대적으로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그러면서 sky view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상에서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저는 여기 다글리 설원 조망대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 이쯤에 핑을 찍어 둘 거고 수동 저장을 해주신 다음에 이제 다른 원하는 고지대로 가주시면 돼요. 라네사의 조망대로 왔거든요. 여기서 와주시고 파랑 핑을 보시면 저기 있죠. 중간에 장애물은 없어요. 트레로프 사용해 주신 다음에 아까 저장한 파일을 불러와 주시면 돼요. 로딩이 끝난 다음에 이렇게 되죠. 그럼 L 버튼 눌러서 원하시는 기술 사용하신 다음에 B 버튼 누르면 이렇게 천천히 상대적으로 움직이면서 가는 게 보입니다. 이런 식으로 즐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